넌 누구냐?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옛날부터 네 그 패밀리팩 해봤니? 거기에서 내가 말이야, 주인공이라고, 어? 내가 닌텐도 매겨 살린다 이 말이야. 너가 누구냐고 반말할 게 아니야고. <laughs> 자, 오늘 할 게임은 슈퍼 마리오 오디세이라는 게임인데요. 오늘 요 게임 살짝 핥아먹고 가봅시다. 어, 뭐야? 어? 안 선생님이 여기 계셔. 설마? 아니! 내가 안쟈나프다. 야, 다 비켜. 야, 다 비켜. 다 비켜. 와, 옛날 거랑 다, 이게 마리오지. 빠시, 빠시. 빠시, 빠시. 이게 뭐지? 내 이름은 잭시다. 하려면 30코인을 내라. 달래 말래. 아, 아니야, 돈 없어. 재미없는 녀석이군. 감히 나를 재미없다 그래? 야, 내가 지금 이 30코인 모으려고 지금 얼마나 개고생을 했는데 지금. 야, 상남자 탄다. 오. 오, 미친. 오, 야, 야, 선생님, 선생님. 오, 와, 와, 와. 선생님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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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야, 야. 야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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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 야, 엄청 빨라. 요, 여기 뭐 있다. 안 돼! 너 설마 또 탈 수 있니? 야, 씨. <laughs> 잠깐만. 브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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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. 잠깐만, 씨. 와, 엄청 먼데? 이게 가능해? 갓겜. <laughs> 우리가 뭘 상상하든 항상 그 이상을 바라보는. 됐다. <laugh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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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어머, 어떡해. <laughs> 네 남자친구 죽었어. 미국 갔어. 안 선생님? 안 선생님! 안 선생님, 잠시만요. 안 선생님. 잠시, 안 선생님. <laughs> 안 선생님. 도망가, 도망가. 째끼쭈, 째끼쭈, 안 선생님. <laughs> 안 선생님. 앉은 상태에서 점프! 올라가. 어이구야. 지금인가 봐. 나이스. 넌 내 것이 되었다. <laughs> 공격! 다 부셔. 다 부셔. 야, 좋아. 다 부셔. 좋아. 가라, 안 선생. 가자. <laughs> 갓겜이다, 이거. 미쳤다. 얘야, 얘. 아까 얘였어. 그래, 얘야. 이거 봐. 컨트롤을 흔들면.
내 돈 나가는 거잖아. 저 쓰레기 같은 거. <laughs> 아니, 야, 이 쓰레기야. <laughs> 완전 좋아. 어머 어머. 사랑해요. 와, 사랑해요, 두님. <laughs> 와, 사랑해요, 두님. 둘이 좋아 죽네 아주. 어? 야, 우리 시장님이랑 저기 손 붙잡고 나갈까? 왼쪽 시장님이랑? 그게 해피엔딩일 것 같은데? 아, 시장님 저랑 도망가죠. 이참에 여자친구 갈아치웁시다. 나랑 살림 차리는 거요. <laughs> 아, 저 다리 뭐라고, 씨. 아, 진짜 저 어떻게 말하는 게 낫지? 개 같은 폭탄. 밍냐는 이거 몇 회 만에 깰까요? 아, 내가 봤을 때 한 10회 안에 깰 것 같아. 이번 5번 안에는 깰 것 같지 않나요? 방송 천재 안 하고 싶어. 아이, 씨, 진짜 왜 이렇게 미끄러지고 난리야. 아니, 안 울어요. 저 울지 않습니다. 저는 게임 때문에 울지 않습니다. 하지 마라, 새끼들아, 새끼들아, 이 새끼들아, 나쁜 새끼들아, 이씨, 폭탄 새끼들, 씨. 침착하게. 아까처럼 쉬었다 가면 되잖아, 밍아. 쉬었다가 천천히. 누가 뒤에 쫓아오긴 하는데 괜찮아. 컨트롤러를 누를 시간이 있어. 게임 오늘부로 안 할 거니까 괜찮습니다. 왜냐, 엔딩 봤죠, 여러분들? 유튜브에는 이런 거 안 올라가요. 여러분들 굉장히 귀한 구경하고 있죠, 지금. 이렇게 침착하게. 야, 이 씨부레 개같은 새끼! 미나밍은 절대 욕을 하지 않습니다.